왜 필요한지는 저희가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가 나오는 거 보니까 벌꿀을 입수했다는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휴대 식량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휴대식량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노란색의 네, 스태미나 쪽 게이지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할게요.
네, 지금 노란색 게이지가 가득 차고 있는 것 보이시지요? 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아까 또 날고기를 보통 날고기나 용골 같은 것들을 소재를 채취할 수가 있죠. 야생 몬스터를 주-, 통해서 그러면은 그것을 바베큐 세트로 구워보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셔서 직접 채취를 하시, 더 고생을 하시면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무기를 넣은 상태로 벽 가까이에 가니까 A 버튼 아이콘이 뜨는데요. 지금 이때 A 버튼을 누르면 벽타기가 가능합니다. 그 상태에서 공격 버튼 X를 누르면 공격도 할 수 있고요. 지금 바로 눈앞에 말씀드린 고어 마가라가 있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졌는지, 얼마나 많은 변화들이 몬스터헌터 포에 존재하고 있는지 지금 고어 마가라를 통해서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단 마스코트 걸이 광용 바이러스에 대해 알려주는데요. 이 광용 바이러스는 몬스터를 흉포화시키는 바이러스고요. 근데 몬스터뿐만 아니라 헌터도 감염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감염되면 시간이 경과하거나 공격을 받으면 체내에 점점 퍼져서 광용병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자, 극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술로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요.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거칠게 고어마가라를 몰아붙이고 있는 시연자인데요. 자, 지금 저 무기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바로 차지 X인데요. 네, 그 전에 지금 여단 마스코트 걸이 다른 이야기를 또 알려주는데요. 네, 광용 바이러스에 도끼로 변형시켜서 강력한 속성 해방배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속성 해방배기는 성공시키면 굉장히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투를 하다 보면 적에게 데미지를 입어서 체력 게이지가 줄어듭니다. 이때 회복약을 사용해서 체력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은 저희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멀리 떨어져서 회복약을 마셨지만 여러분이 실제 게임을 하실 때는 아예 다른 맵으로 이동하셔서 회복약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네, 아, 지금 정말 소문대로 강력한 몬스터였습니다. 네, 여러분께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전시관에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고어 마가라와의 전투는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생해준 시연자분께 박수 부탁드립니다.